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델 본사에 왔는데요. 델의 클라이언트 솔루션 센터에서는 이렇게, 어, 델에서 나온 신제품들 그리고 기업용 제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 설명을 들을 수 있다고 해요. 어, 기업에서 아이티 전문가나 아이티 담당자들이, 어, 미리 제품들을 체험해보고, 어, 설명을 듣고 어떤 제품이 자신의 기업에 좀 더 적합한지 미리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그리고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모니터가 나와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제일 첫 번째 보이는 게 델 울트라샵 유 이칠일구 디씨라는 모니터인데, 보면 이 모니터는 좀 특이한 게 요즘 나와 있는 모니터 중에 삼면이 이렇게 얇게 되어 있는 디자인은 상당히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얘는 좀 특이하게 아랫면까지 이렇게 아주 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인치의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유에스비-C 포트도 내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델 노트북 하면 델 엑스피에스가 개인적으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여기 보면 투인원 델 엑스피에스 십오 인치가 있습니다. 이 앞에는 화면은, 어, 아이피에스 패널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좋은 패널을 사용한다고 해요. 어, 작은 화면이지만 사케이 해상도가 들어가 있고, 어, 화면 터치도 가능합니다. 여기 와서 조금 놀랬던 게, 여기 보면 이제 썬더볼트 쓰리 독이 있는데, 이 델에서는 이 자신의 노트북, 델 노트북만 딱 어, 최적화된 썬더볼트 쓰리 독을 제공하고 있는데, 다른 노트북에서는 이제 제한이 걸리겠지만 이 드라이버를 설치하고 사용하면은 유에스비-C를 이용해서 썬더볼트 이용해서 백 와트까지만 충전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백삼십 와트까지 충전된다고 해요. 델에서, 어, 델 노트북만 맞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델 엑스피에스 십삼 구삼칠공 모델이 있는데, 이 모델도 보면 카본, 어, 재질로 돼 있고, 그리고 보면 베젤이 상당히 많이 얇습니다. 보면은, 어, 아래 부분이 일부 좀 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소개할 때도 아래 부분이 떠 있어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화면이 이제 위로 좀 올라가는, 어, 형태를 하고 있어서 좀 더 좋다고 한 적이 있는데요. 보면 위쪽에 베젤도, 어, 많이 얇고 좌우 측면도 얇게 됐어요. 그래서 상단 부분에 있는 카메라를 하단 부분으로 옮겼고, 하단에도 보면 두 개 카메라 있어서 얼굴 인식 가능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당히 많이 얇고 가볍고, 보면은, 어, 상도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델 에일리언웨어 에어리어 모델인데요. 보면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데스크탑이 보이는데, 옆에 보면, 어, 아주 넓은 화면비를 가지고 있는 모니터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면 얘가, 어, 백이십 헤르츠까지 동작을 하고요. 뭐 게이밍 모델 좀 최적화된 모델인데, 얘가 제가 좀 더 자세히 리뷰한 게 있어요. 보면 파워도 상당히 좋은 걸 사용하고, 어, 그 전에 일공팔공 티아이급이 들어가 있고, 지금은, 어, reversion 돼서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급까지 그래픽카드 두 장, 두 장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사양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고, 보면 알지비 튜닝이 다 되도록 돼 있어서 뭐 빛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측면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좀 아름다운, 어, 그런 데스크탑입니다.
여기에는, 어, 에일리언웨어 오로라 알 세븐 모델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여기 있는 모델들은 다 아까 에어리어 모델도 마찬가지고 얘 모델도 마찬가지고 고성능 데스크탑인데 반해서 소음이 좀 많이 낮아요. 상당히 실제로 조용한데 내부에는 수냉 쿨러가 들어가 있고요. 파워도 상당히 좋은 게 들어가 있고 확장성도 상당히 좀 고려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디자인도 깔끔하고 멋있지만은, 어, 확장도 상당히 잘 되고 조용하고 성능도 빠른 데스크탑이 되겠습니다. 꼭 갖고 싶은 노트북 중에, 어, 리스트에 있는 걸지 모르겠는데 델 에일리언웨어 네, 노트북입니다. 가장 최상위급에 해당되는 게이밍 모델 중 하나고요. 보면 화면도 크고 보면은, 어, 본체 디자인도 보면 일자 딱 돼 있어서 멋지네요. 측면 부분에도 이렇게 빛이 들어오도록 돼 있고요. 어, 좀 무게는 좀 나가지만은 성능 자체는 상당히 훌륭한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게임, 뭐, 게임 데스크탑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측면에도 보면 이제, 어, 화면 사이즈가 좀 더 작은, 어, 게이밍 모델도 같이 나와 있네요. 여기서는 델의 기업용 솔루션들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보면 워크스테이션 그리고 기업용에 사용할 수 있는, 어, 전문화된 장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나와 있는 장비들은 좀 특화된 기술들, 그리고 실제 업무용으로 사용됐을 때 좀, 어, 특이한 기능들이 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어, 그런 제품들을 실제 볼 수가 있었는데요. 기업에서 워크스테이션 뭐 본체나 이게 적용시켰을 때, 어, 실제 업무에서 사용하다 보면은, 어, 내부의 하단 부분에 적용시켜서 사용할 때 먼지가 들어가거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전면에는 전부 다 먼지 필터가 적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크기도 전부 다 많이 이렇게 좀 많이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워크스테이션 본체를 적용할 때 이렇게 데스크탑 모양으로 생긴 거를 실제 적용할 수도 있는데, 보면 서버 rack에 보면 이렇게 본체 타입으로 된 거를 뭐 이렇게 층층 쌓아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rack에 이걸 몇 개 못 넣습니다. 그래서 공간에 좀 제한을 많이 받는데, 뭐 책상 위에 한 개씩 놓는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지만 rack에 넣는다면 이렇게 돼 있는, 어, 원 유나 투 유 사이즈로 돼 있는 이런 전용 규격으로 돼 있는 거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성능도 거의 같다고 돼 있는데, 또 좀 특이했던 거는 전면 부분에 이렇게 다, 어, 델 마크 때 있는 부분 뒤쪽 부분에 보면 먼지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앞쪽 부분에 있는 본체 사이즈처럼 되어 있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먼지 필터가 전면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지만은, 어, 얘도 먼지 필터가 있어서 실제 업무용으로 사용하다 보면은 먼지가 많이 흡입돼서 실제 고장을 유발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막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사용이 좋은 워크스테이션용 노트북도 볼 수 있었는데요. 델 프리시즌 칠칠삼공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면도 십칠 점 삼 인치로 크고, 어, 본체 사양도 상당히 좋아요. 내부에는 엔브이엠이 타입의 에스에스디도 뭐 다섯 개나 장착이 가능하고 저장 장치나 뭐 여러 가지 확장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램도, 어, 상당히 고용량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또 충격받았던 게 썬더볼트 쓰리 전용 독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제품에 맞춰져 있는 전용 독인데 좀 특이했던 거는 썬더볼트 쓰리 단자를 두 개를 이용합니다. 두 개 이용해서 워크스테이션용 노트북 같은 경우에 전력 사용량이 좀 많아서 만약 유에스비-C 한 개로만 충전한다고 하면은 충전 사용량이, 어, 충전량보다 더 빨라서 배터리 소모량이, 어, 배터리 사용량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 제품이 이제 전용 제품 돼 있어서, 어, 그러니까 충전을 하면서도 아주 고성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델 프리시즌 오오삼공 모델도 있는데요. 십오 점 육 인치 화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사 케이 디스플레이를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어도비 알지비 백 퍼센트까지 만족하기 때문에 좀 사진 작업을 하거나 동영상 작업하는 분들, 그리고 컬러에 좀 민감한 분들은, 어, 사용을 해보면 좋은 모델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인치의 사 케이 해상도를 넣어 있는, 넣은, 어, 모니터도 볼 수 있었는데 이 모니터 베젤이 아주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케이브이엠 기능까지 같이 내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니터 자체에서 유에스비 selection이라고 해서 뭐 디피나 에이치디엠아이에 대해서 어떤 유에스비를 연결시킬지 이 설정을 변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왼쪽에 있는 시스템과 지금 오른쪽에 있는, 어, 노트북을 같이 이 모니터에 지금 연결시켜 놨는데, 여기 보이는 이 키보드하고 마우스도 제가 좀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은 아주 좀, 어, 특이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어, 키보드하고 마우스입니다. 이게 자동으로 케이브이엠이 연결될 때 이게 자동으로 연결돼요. 그래서 여기 버튼 눌러서 뭐 이쪽 본체, 이쪽 본체 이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유에스비 selection이 내장된 이 모니터 자체에서, 어, 선택을 해서 변경하면은 얘는 그거에 따라서 자동으로 따라가면서 키보드, 마우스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는, 어, 기능이, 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델 프리시즌 오팔이공 타워 형태의, 어, 본체와 지금은 칠구이공 타워형 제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 상당히 좀 특이한 기능을 제공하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전면에, 어, 이 점 오 인치 타입의 저장 장치를 뭐 연결시켜서 hot swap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은 엔브이엠이 타입의 저장 장치, 그러니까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상당히 속도가 빠르죠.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그냥 바로 꽂아서, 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hot swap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hot swap이 적용되기 때문에 유에스비 저장 장치 제거하듯이 꺼내기를 해서 엔브이엠이 장치를 꺼낼 수가 있어요. 전면에 이렇게, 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렇게 눌러서 바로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고, 어, 다른, 어, 서버에 가서 뭐 또 다시 바로 꽂아서, 어, 데이터를 이용한다거나 할 수 있고요. 델 올인원 피씨도 볼 수 있었는데 옵티플렉스 칠칠육공 올인원 시스템입니다. 이십칠 인치 사이즈의 사 케이 디스플레이를 사용했고 육 코어 씨피유가 사용됐는데, 어, 엔비디아 지티엑스 천육십이 사용됐다고 해요.
델 Latitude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삼구공 모델인데 어, 상당히 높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휴대성도 상당히 좋은 노트북입니다. 업무용 노트북으로 가장 좋은 노트북이라고 저는 소개를 하고 싶은데 실제로 제가 리뷰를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셔도 좋아요. 여기 보면 이십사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모니터를 두 개 연결한 게 있는데 어, 업무를 하다 보면은 작업 모니터 한 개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것보다 어, 듀얼 모니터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게 좀 더 어, 작업 효율이 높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 그런 게 돼 있는데 지금 본체에 보면은 디피 케이블이 지금 한 개 연결되어 있는데 지금 위에 모니터가 두 개인데 지금 한 개만 연결됐어요. 근데 좀 특이했던 게 위에 있는 모니터가 이렇게 선이 한 개가 연결되면은 어, 이쪽 모니터가 이쪽 모니터로 지금 다시 연결해서 선을 한 개만 연결해도 두 개 모니터를 제어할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 실제 적용했을 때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은데요. 보면 키보드, 마우스도 지금 무선으로 적용이 돼 있어서 어, 상당히 깔끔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 듀얼 모니터를 놓고 어, 본체도 작아졌기 때문에 비교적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작업할 수 있어서 업무 효율이 좋아집니다. 이곳에 와서 쭉 제품들을 살펴봤었는데요. 델에서 보니까 뭐 제품들 상당히 잘 맞는 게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 뭐 제품들 실제로 준비되는 것들도 많고 한번 쭉 설명 들었는데 설명만 듣는 것만 해도 막 한 시간 넘게 들었거든요. 그만큼 제품이 좀 많이 준비돼 있고 어, 정비가 좀 잘 돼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곳에 와서 좀 느꼈던 거가 델에서 보니까 좀 특화된 기능들 그리고 특화된 뭐 그런 좀 어찌 보면 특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 좀 많이 적용돼 있더라고요. 보면 뒤쪽에 선을 뭐 못 반지게 한다든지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뭐 뺀다든지 지문 인식에 보면은 뭐 레벨이 상당히 높게 돼 있다든지, 제가 기존에 뭐 델 노트북도 좀 사용해 봤을 때 가장 좀 크게 느꼈던 게 내구성, 내구성이 상당히 좋다는 느낌 많이 받았는데 실제로 제품을 한번 내놓을 때 아주 좀 험악한 테스트를 좀 많이 해서 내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좀 신뢰도가 어, 안개 좀 높다고 생각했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실제로도 좀 그런 느낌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델에서는 어, 기업형 그리고 워크스테이션 모델들도 좀 많이 내놓고 있지만 요즘은 또 시장이 좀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들도 좀 더 어, 좀 좋은 노트북이나 아니면 좀 그런 create를 하는 분들도 많죠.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제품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많이 어, 내놓고 있다는 걸 느꼈고요. 물론 앞에 설명했듯이 기업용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곳에 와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한번 선택을 할 때 선택장애 좀 있으신 분들 여기 와서 좀 해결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에 설명을 둘 테니까 참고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